곤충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 여러 곤충썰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바로 대만 사슴풍뎅이입니다. 우리나라 사슴풍뎅이 암컷이 짙은 초콜릿색이지만 이 녀석들은 이렇게 황색 빛을 띄웁니다. 바로 대만 사슴풍뎅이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 보듯이 우리나라 장호원에서 이 녀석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이 곤충썰은 진실일까요? 라벨의 오류일까요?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제부터 곤충썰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대만 사슴풍뎅이, 우리나라 사슴풍뎅이 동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사슴풍뎅이 곤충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만화. 오늘도 조금 약간 좀 획기적인 특이한 그런 곤충으로 한번 동영상을 시작해 보려 합니다.
특이한 <laughs> 독특한.
자, 곤충연구가 김민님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실 이제 4월 말 5월 되면은
얼마 안 남았죠? 네.
이 동영상이 언제 나갈지 몰라요.
아, 그렇죠.
<laughs> 어쨌든 간에 그때쯤 되면 이제 사슴풍뎅이라고 아시죠?
<laughs> 네.
우리나라 곤충 같지 않게 생긴 그 꽃무지 이름 왜 사슴풍뎅이야?
유명하죠. 네. 왜 풍뎅이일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 사슴풍뎅이가 나올 시기가 됐습니다.
네, 사슴 꽃무지도 아니고.
그런데 말입니다. 아주 신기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예전에 아주 유명한 곤충 콜렉터 분들이 장호원이라는 곳에 장호원에 채집을 많이 간 적이 있어요.
장호원. 네.
왜 갔냐? 거기서 거대한 왕사슴벌레가 많이 출현을 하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어, 어허.
아마 우리나라 초대형 왕사가 아마 거기 와일드가 거기일 확률이 높은 그 바로 장호원에 왕사를 채집하러 많이 간 적이 있었는데, 바로 그때 그분들이 가다 보니까 이제 나머지를 이제 왕사는 당연히 찾아갈 거 아니에요?
음, 네. 네네.
낮에 보니까 사슴풍뎅이들이 많이 붙어 있는 거예요.
아, 낮에.
그래서 아이 좀
네. <laughs> 안 잡긴 또 뭐하죠?
안 잡긴 뭐하고 해서 좀 이제 채집을 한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런데 말입니다. 나중에 와서 그걸 정리하다 보니까 거기서, 자, 민님 좀 보여주세요.
네. 요런 노란색.
이런
<laughs> 다 암컷입니다. 네.
암컷입니다. 요런 요런 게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신기하네요.
자,
<laughs> 네.
근데 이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게 도대체 우리나라에 있으면 됩니까?
이거는 사실 안 되죠.
안 됩니까? 안 되죠.
네, 안 되죠.
이게 주로 어디에 살고 있는 놈인가, 이놈이?
<laughs> 이거는 원명아종은 이게 사풍이랑 똑같은 속인데 왈레치라고, 네, 대만이 원명아종이고 중국 남부의 보링기 아종이 서식하고 있는, 네, 그런 대만 사슴풍뎅이라고, 네, 보통 얘기를 하죠.
대만.
네, 노란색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황토색 같은 노란색이고요. 암컷도 털이 있는 게 약간 특징입니다. 우리나라 사슴풍뎅이는 암컷이 그냥 검었잖아요.
검었죠. 예.
검었거나 조금 붉거나 가끔 이제 변이로 흰색이 나타나는 게 있기는 한데 보통은 다 검기 때문에 구분이 확실히 되죠. 네.
그렇죠.
털부터 다릅니다.
예, 우리나라 암컷 많이 보셨죠?
<laughs>
약간 좀 초콜릿색이죠. 그게 약간, 예, 진한.
네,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근데 지금 이런 것이 끼어 있어서 여기 보면은 97년 5월 장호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오래됐네요. 97년.
그러니 이것도 이제 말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laughs>
라벨 오리다. 말이 되느냐? 라벨 오리지 이게 말이 되느냐? 근데 그분이 야, 내가 바보냐? 내가 이상 그분이 뭐 잘 하시는 분이니까
네.
잡은 걸 어떻게 해? 잡은 걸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지금처럼 뭐 동영상을 찍어 놓을 수도 없고, 네. 뭔가 인증할 그런 방법이 없었죠, 그때는.
아니, 그건, 그리고 또 이때는 이걸 그냥 이게 이건지 몰랐어요.
네.
사실은 처음에는 그냥 사슴풍뎅이를 그냥 암컷 수컷 잡아서 갖다 놨는데, 그리고 나중에 이제 표본을 얘가 이제 아마 생일 당시에 뭐 약간 좀 지저분하게 뭐가 묻어 있었으면은 슬쩍 보고 그냥 뭐 이렇게 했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갖고 와서 알았으니까. 아. 네, 뭐. 얘네도 수분이 묻으면 이 털이 색이 죽어서 검해질 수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나중에 표본을 하다 보니까는 이런 게 나온 거야.
하.
하하, 그래서 놀랬지. 그래서 이제 그 후로도 이제 그걸 조사를 했는데 그 후로는 또 발견이 안 됐어요, 이게.
네. 아, 이번엔 또 암컷만 발견됐네요.
에헤. 전번에 우리가 그 제주사슴 할 때는 <laughs> 참.
아, 네. 그때는 또 수컷만 있었죠. 네. 신기하네요, 이것도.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 사슴풍뎅이하고는 속만 같은 거잖아요.
네, 속만 같아요.
종이 같은 건 아니니까는 교잡이 될 확률은 좀, 예, 과학적으로는 좀 없다고 봐야 되잖아요.
종은 다르죠. 네.
그죠?
낮겠죠. 네, 네, 네.
예, 없다고 봤을 때.
근연종이기는 하지만, 네.
그렇다면 역시 이것도,
유입이.
예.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그 나무가 수입될 때 얘들도 밑에 흙이 이렇게 되면은, 예, 이렇게 딸려 들어와서 우연히 이런 것들이 딸려왔다가 이제 성충이 돼서 그 근처에 이제 나무진에 온 거를 컬렉터들이 채집을 한 겁니다.
<laughs> 네. 네, 얘네도 부엽토층에서 서식을 하다 보니까, 네. 그렇죠. 네, 얘네가 또 서식 그 환경이라든지 이런 게 사슴풍뎅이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또 활동도 같은 시기에 해요. 대만에서 발생도 4, 5월에 하기 때문에 아마 같이 나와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다가 잡힌 게 아닌가. 유입이 됐다면, 네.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알다시피 야생에서는 그래도 사슴풍뎅이가 개체수가 좀 많은 편이에요.
네, 굉장히 많죠.
예, 많은 편이에요.
네.
근데 막상 사슴풍뎅이를 들여와서 실내에서 사육하다 보면은 만만치 않단 말이죠.
아, 쉽지 않죠. 네.
그럼 뭔가 까다로운 부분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네.
이 녀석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암컷들이. 근데 사실 그 흙에 이렇게 어떻게 우연히 암컷만 딸려 들어왔다 치면 걔들이 성충이 돼도 수컷이 없는데 뭐, 예, 단절되는 거죠.
그랬을 수도 있죠. 네. 네, 교미가 안 되고, 네. 번식이 안 되는 거죠. 네.
혹시 수컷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환경이 갑자기 너무 바뀌면은 얘들이 또 계속해서 살 수 있다는 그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
또 장원이 넓잖아요. 얘네가 뭐 좁은 데 서식하는, 몰려서 사는 애들도 아니고 또 많이 여기저기 퍼져 있다 보면은 암수가 못 만났을 수도 있죠.
그렇지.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유입이 돼서 나와서 우연히 곤충 컬렉터들의 채집이 됐는데
<laughs> 네.
어쩌라고요? <laughs> 예, 예, 현재는 발견이 안 되고 있고요.
현재는 뭐 발견이 안 되고 있으니까요. 네. 뭐 유입이 됐었다면은 절멸이라고 봐야겠죠.
예.
네. 이것도 사실 사슴풍뎅이보다 사육이 조금 쉬운 편이에요. 일본 같은 경우, 네, 대만이나 일본 경우 같은 경우는 좀 사육하더라고요.
어허, 사육은,
네, 우리나라 사슴풍뎅이도 넘어가서 많이들 키우는데 우리나라 사슴풍뎅이는 잘 못 키워요.
가만히 있어봐라. 그러면 1997년 7월에 어떤 사람이 일본에서 그걸 들여온 거야, 그냥.
<laughs> 네, 네, 아하,
그냥 아니면 선물을 받은 거야. 사육을 한다니까.
네.
해서 놔줬을 수도 있잖아.
뭔가 네, 굉장히 희박하지만 뭐 없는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아니죠.
<laughs> 그냥 상상하는 거야, 내가 그냥.
네. <laughs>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봐야죠.
왜냐면 그때도 몰래 외국 곤충 사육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아,
있었어, 그때도. 당연히 있었지. 하지 말라면 하는 사람들이 꼭 있거든. 모든 일이. 그럴 수도 있다. 이 여러 가지 사실은 예, 가능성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가능성인, 네, 굉장히 많죠.
어쨌든 간에 97년 5월 장호원에서 이것이 채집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동영상이 그 5월 전에 나갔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나간다면 눈 크게 뜨셔야 됩니다. 또 눈 크게 뜨셔야 됩니다.
찾아볼 만하죠.
예, 여러분들한테 이런 행운이 올 수도 있다는 거.
네.
그래서 곤충은 흥미롭고 재미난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전설 속의 곤충, 이 대만 사슴풍뎅이가 우리나라에 잡힌 적이 있다고 하는 그런 전설입니다.
전 썰이군요.
네, 썰입니다.
<laughs> 썰이죠.
자, 이런 재미난 곤충썰 앞으로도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 말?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올해 사슴풍뎅이 채집할 때 눈을 좀 더 크게 뜨는 것으로 하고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딱히 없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남바.
맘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